지금 이런 작업을 계속 무한반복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이 작업을.
그래서 허리가 아프구나.
음, 허리 뽀사집니다. 자, 아까보다 어때요? 훨씬 깨끗해졌죠?
네.
그쵸? 그래서 우리 블런트 커트가 되게 어려워요. 계속 똑같은 걸 똑같이 반복하고 똑같은 반복하고 똑같이 반복. 베이직이 어려운 것처럼 블런트 커트도 똑같이 계속 똑같은 걸 계속 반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보니까 다시 또 옆에 사이드는 어때요? 가, 가볍고 얘는 또 무거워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쵸? 그럼 이거 우리 또, 또 한번 해보자고. 네 번째 거.
무거워지면 가볍게 만들고, 그럼 상대적으로 네.
또 네 번째 거 한번 해보자고. 네 번째 거, 네 번째 거 또.
네 번째 거.
자, 그러면 우리는 십 대에서부터 해서 똑같은 똑딱이 단발인데 벌써 지금 네 작품을 들어가잖아.
네.
그치? 오늘 지금 벌써 네 작품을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뒤에 머리 자를 때는요, 각도를 조금 더 들어서 몇 센치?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잘랐어. 끝. 두 번째 자를 때는 또 어떻게 해? On base가 아니고 정중선 reverse side base. 정중선 방향으로 reverse side base. 정중선
정중선 방향으로.
reverse side base. 음. 오케이? 가면 가서 여기 이제 사이드로 자르다 보면 이 머리가 잘린 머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지겠죠? 재밌죠? 커트 알면 알수록 재밌지 않아요? 응? 아, 재밌잖아. 어, 저는, 어, 좀 제가 하는 시스템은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커트 공부나 이런 거 모든 게 다 독특한 것 같아요. 이런 걸 하나 가지고 저는 가지고 노는 스타일이에요. 똑같은 작품을 똑같이 만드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런 똑같은 커트 중에서도 종류가 일, 이 센티미터에 따라서 느낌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걸 저는 가지고 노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정중선으로 해서 reverse side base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정중선 쪽으로 계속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짜
정중선 쪽으로 가서 끌고 오는 거지.
아니요.
근데 off the base가 아니고 side base.
정중 정중선에서 기준을 잡아 잘랐잖아요.
음.
그러면 다음 거 잡을 때는 그만큼 가고
정중선에 있는 요 정도에 잡았으면 요 반을 나눠서 요 길이에 맞춰서 얘를 끌어오는 거지.
네. 네. 그렇죠. 예, 예.
Side base.
어, 그게 사이드 베이스인 거지. 근데 off the base는, off base는 요 정중선을 잡았잖아. 그러면 이 기준에 있는 머리를 계속 가지고 끌고 오면 이게 off base인 거지. 어, 어. 자, 그러면은 사이드 베이스 했으니까 concave는 완만한 concave. 만약에 off the base를 계속 끌어오면은 뭐예요?
약간
급격한 concave가 나오는 거지. 그렇지. 아우, 이제.
근데 아까는 on base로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 아까도 그랬어요?
아까도 사이드 베이스였어요. 네.
어, Yes.
처음에 시작할 때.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때요? 아까보다 또, 또 느, 느낌이 어때요? 느낌이 또
가벼워.
밸런스가 또 맞아졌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아, 똑같은 단발을 자르더라도요. 단발을 자르더라도, 그러니까 드라이를, 그러니까 지금 머리는 이, 얘는 가발이잖아요. 곱슬머리잖아요. 그리고 급격한 건조한 모발이에요. 곱슬이면서 급격한 건조한 모발인 사람들은 드라이를 꼭 해줘야 되는데, 이런 생머리가 손님들이 왔어요. 커트를 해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드라이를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드라이를 해줄 필요 없이 말리기만 해도 이 애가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가요. 커트만으로도. 파마를 굳이 할 필요가 없이. 그런 게 예쁘고 그게 잘하는 거예요. 드라이 할 필요 없이 알아서 손질이 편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커트를 구사하는 거예요. 그런 커트를 구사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의무감이에요. 그쵸? 그쵸? 자, 여기까지. 자, 여기 또 삐틀죠? 또 잘라. 또 라인 또 잘라. 밑에. 프렌치 컷으로 손가락 하나도 안 대고. 자, 자, 이렇게 해서 라인 또 잡아서 모양 잡았어요.
프렌치 컷.
그 대신에, 어, 요런 커트의 단점이 있어요. 드라이를 다 해놓고 나면 얘네들은 따로 놀아요. 얘네들. 얘네들은 무조건 따로 놀아요. 백 퍼센트 얘네들은 무조건 따로 놀아요. 무슨 지역?
위험지.
그렇지. 위험지역. 얘네들은 무조건 백 퍼센트 따로 놉니다. 따로 놀아요.
그래서 수술 쳐버려.
네.
그래.
음. 너무 무거우니까.
사각이라서.
네.
층을 안 냈잖아.
그 부분도 프렌치 커트로 한 다음에 따로 놀면은
음.
수술처럼.
수술쳐요.
네. 왜냐면, 그러니까 ear to ear line에서 옆에 사이드 머리와 뒷머리의 경계선을 나누는 요 부분은 컨트롤하기가 사실 굉장히 힘든 부분이고, 얘를 잘라버리면 일자 머리가 안 나와요. 그래서 얘는 인위적으로 사각을 만들어 놔요. 층을 못 마-, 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위적으로. 귀가 안 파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근데 귀, 층을 안 내면 무거워 가벼워? 무겁지. 그래서 무거운 부분을 어때요? 수술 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 부분 자를 때는 삼 단으로 안 넘어가고 이 단 반이나 이 단 넘어가고 옆에 이 단 넘어가고 계속 그러셨던 거죠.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이해는 빠른데 손이 안 돼? <laughs>
아, 그러면은요, 그걸 드라이에서 치지 말고 커트를 다 한 다음에, 커트를 다 한 다음에, 드라이 한 다음에 치라고요?
다 한 다음에 쳐야 돼요. 항상 위험 지역은, 그러니까, 예, 위험 지역은요, 항상 맨 마지막에 정리하는 거예요.
드라이 다 한 다음에.
네. 위험 지역은 항상 맨 마지막. 커트할 때 위험 지역 커트를 못 합니다.
네네.
못 찾아냅니다. 그래서 위험 지역은요, 항상 커트가 다 끝난 다음에 수술 치든지 그 라인, 그 라인을 프렌치 컷으로 다시 정리를 하든지. 지금 좀 아까 옆에 사이드, 어, 사이드번에서 내려왔던 그 머리 지금 제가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잘랐어요.
잘랐어요.
어, 그 부분이 사이드번 내려왔던 머리예요. 걔네들은 나중에 이 머리 쭉 삐져나오거든요. 그래서 내린 상태, 다 드라이한 상태에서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절대 젖은 상태에서 드라이 안 한 상태에서 그 머리 컨트롤 못 합니다. 아셨죠? 여기까지.
사람 머리는 더 트임 많이 하잖아요.
어, 사람마다 달라요. 그랬나? 가위약에서 사시면 돼요.
아니,
네.
우리도 손보리 가야 되는
가위약이 전화번호 남, 남,